자, 문제 삼 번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결산 예, 정리사항에 대하여 결산 정리 분개를 하거나 입력을 하여 결산을 완료하시오입니다. 어, 문제 삼 번에 해당하는 어, 결산 입력 문제는요, 제 블로그를 예, 통하여 예, 보아주시길 부탁하고요. 저는 예, 문제 삼 다시 사 번만 한번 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. 재고자산 실지 조사 결과 재고자산 내역은 다음과 같고, 위수탁 계약을 맺어 당기에 발송한 제품 중 수탁자가 아직 예, 판매하지 않은 제품 삼백만 원은 아, 실사 예, 조사 결과 포함 안 돼 있답니다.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삼백만 원에 해당하는 금액은 여기 제품에 어, 삼백만 원만큼 더해 주시면 돼요. 그러니까 삼백만 원만큼 예, 더해 주시면 되기 때문에, 그러면은 그 기말 제품에는 오천팔백만 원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자, 입력해 보도록 합시다. 자, 원재료에 자, 삼천오백, 그 다음에 제공품에 천칠백오십만 원, 제품에 오천오백만 원 이렇게 넣, 아, 오천팔백이죠. 예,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에프 삼 번 전표 추가 눌러서 자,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